윤재경의 커피와 사랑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커피와 사랑 윤재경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도 여러분 덕분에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여러분, 제가 여러분을 좋아해도 될까요? <laughs> 오늘도 여러분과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의 커피로 블루 마운틴을 준비했어요. 음, 향이 너무너무 좋네요. 음, 한 모금 마셔볼까요? 아, 네. 오늘따라 더 깊은 맛이 느껴집니다. 커피는 누구를 생각하며 마시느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을 생각하며 마시는 커피가 정말 정말 더 맛있거든요. 저는 조그만 소망 하나가 있습니다. 누군가가 커피를 마시면서 저를 떠올리며
재경 씨를 생각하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오늘따라 커피 맛이 훨씬 더 맛있고 좋아요.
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. 시 한 편 낭송할 테니까 커피 마시면서 편안하게 들어주세요.
커피와 사랑의 공통점. 윤재경 지음. 커피와 사랑은 벌컥 삼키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음미하는 것. 커피와 사랑은 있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꼭 있어야 하는 것. 커피와 사랑은 집착과 소유가 아니라 하나가 되는 것. 그래서 커피는 사랑이다. 여러분 어때요? 좋았어요? 여러분의 격려에 힘이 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커피 한 모금 더 마실게요. 음, 좋아요. 지금 탁자 앞에 놓인 커피는 갑자기 나타난 커피가 아니겠지요. 이 커피가 지금 이 순간 이 탁자에 놓이게 되기까지는 수많은 인연들이 함께 이루어낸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커피의 씨앗, 따뜻한 햇볕, 물과 흙, 바람, 농부들의 땀방울, 그 외에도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의 정성과 노력 덕분이지요. 그리고 커피를 사랑하는 우리도 결코 빠질 수 없겠죠?
커피는 우리에게 맛과 향내와 즐거움, 여유도 주지만 우리에게 성찰의 시간도 선물해 주는 것 같네요. 우리의 삶도 결코 혼자서 이뤄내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모든 것들이 고마운 분들의 덕분으로 이렇게 살아가게 됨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. 윤재경 커피와 사랑이 존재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. 감사의 마음이 온 마음에 가득합니다. 여러분의 칭찬에 늘 미소 가득 행복해집니다. 늘 뵙고 싶은 여러분, 오늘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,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!